저희는 바로바로 구워요. 구워놓으면 고기가 암만 해도 딱딱하니 맛이 없거든요. 중간에 구우면서 소스를
130억 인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맛집은요, 광산동 송정동까지 왔습니다. 그곳에 위치한 송극이라고 하는 백년 가게입니다. KTX 송정역 근처에는 떡갈비거리가 형성돼 있어가지고 기차를 타고 광주를 오고 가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고, 실제로 광주 오미에도 떡갈비가 있을 정도로 광주광역시엔 떡갈비가 유명한데요. 그 떡갈비 거리에 가장 많은 활성화, 그 활성화의 기여를 가장 넘버원으로 하신 분이 바로 이 송극 일대 사장님이라고 하십니다. 떡갈비 연합 회장님이 운영하시는 곳이 바로 이 송극이라고 하는데, 과연 이 떡갈비 회장님의 떡갈비는 어떤 맛인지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들어가 보시죠. 잘 먹겠습니다. 가게 내부는 탁 트인 넓은 공간으로 깔끔한 느낌이었습니다. 50년 가까이 된 낡은 가게를 허물고 새로 지은 건물이라서 전통 맛집임에도 불구하고 새로 생긴 가게 느낌이 물씬 납니다. 맛은 전혀 변화 없으니까 여러분 걱정 없이 그대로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오늘 한우 떡갈비, 매운 떡갈비, 그리고 생비, 생고기 비빔밥을 주문했습니다. 떡갈비를 시키면 이렇게 돼지뼈로 푹 끓인 사골국 한 사발 나오는데요. 메인 메뉴 못지않게 끝내주는 맛이었습니다. 이 국물 달라고 하면 계속 주십니다. 그게 바로 이 떡갈비 라인의 매력이죠. 간도 매우 적당하고요. 고기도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메뉴로 따로 팔아도 괜찮을 정도로 맛있지만, 여기서는 이게 뭐다? 그냥 준다. 개꿀. 광주의 인심이죠. 기본찬들은 사장님이 집에서 모두 직접 만드신다고 하는데, 특히 이 무말랭이는 1년 전에 만들어서 숙성 후에 반찬으로 나가는 시간과 정성이 담긴 비법 반찬이라고 하십니다.
무말랭이를 다 말려가지고 썰어서 말려서 무치는 거예요. 이것도 1년 걸려요. 이것도 맛있어.
또 이 쌈무도 무를 얇게 써는 기계까지 직접 사가지고 직접 직접 다 만드신답니다. 시중에 파는 그런 쌈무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깔끔하고 새콤한 맛이었습니다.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대로 쌈무 한 장에 떡갈비 올리고 부추절임 올려서 먹으면 음식들이 사라지는 맛, 이게 바로 광주광역시의 대표 음식의 맛입니다. 자, 떡갈비가 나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구운 자태를 보시고, 왼쪽에 빨간 것이 매운 떡갈비고 오른쪽에 갈비 색깔 도는 것이 한우 떡갈비입니다. 떡갈비는요, 매일 아침 갈비살을 다져서 준비해 두고요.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구워서 나간다고 합니다. 다진 고기를 예쁘게 모양 잡아서 불 위에 올려주고 양념을 발라주면서 구워주면 때깔 좋은 떡갈비가 완성된다고 하는데, 사장님께서 옆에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매운 떡갈비는 매콤하긴 하지만 못 먹을 정도로 맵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매운 걸 아주 못 먹으신 분이 아니라면 매운 떡갈비도 괜찮습니다. 아주 기분 좋을 정도의 맵기입니다. 쌈을 싸먹으면 매운맛이 흐저 느껴지지 않습니다.
한우 떡갈비는요, 딱 베어보는 순간부터 고기가 확실히 부드럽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한우 떡갈비니까 1급 반찬 무말랭이와 함께 먹어도 맛있고요. 쌈무에 싸먹어도 맛있습니다. 고기가 부드럽고요. 양념도 짜지 않아서 질리지 않고 끝까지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쌈에도 싸먹고 반찬에도 싸먹고 밥에도 같이 먹고 미 뼈국물하고도 같이 먹고, 이게 바로 광주의 맛이죠. 아, 정말 맛있습니다. 떡갈비가 정말 그 소의 진한 향기를 품고 있어가지고 다시 다졌음에도 불구하고 소고기의 그 본연의 향을 그대로 갖고 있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왜 백년가게로 선정됐는지 알 수밖에 없는 그런 깊은 맛이었고요. 생고기 비빔밥은요, 신선한 생고기를 아낌없이 듬뿍 넣어주셔가지고 한 숟갈 뜰 때마다 생고기가 아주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생고기 비빔밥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고기 비빔밥 가면은 이 위에 올라가는 생고기와 육회의 퀄리티가 중요한데, 역시 소고기를 취급하는 집이기 때문에 생고기가 매우 신선했습니다. 이 생고기 비빔밥은 뭐 말할 거 있나요? 광주에서 생고기 비빔밥 먹어서 맛없는 데 있나요? 저는 지금까지 한 군데도 못 봤거든요. 이 송국의 생고기 비빔밥도 쫄깃쫄깃하고 양도 푸짐해서 진짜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생고기 비빔밥도 매우 강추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변함없는 맛과 전통으로 광주 떡갈비의 전통을 지켜주는 송정동 송극, 광주 오고 가시는 분에게 또 광주에 거주하시는 모든 사람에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주 송극에 있는 이 떡갈비는 한번 꼭 한번 드셔보시면 매우 좋겠습니다. 강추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더욱더 맛있는 맛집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